1대1?
한번 해봐요. 하고 싶다며요.
연지하고.
와, 영광이다, 와.
스피드가 있어서 엄청 잘할 것 같아.
맞아.
쳐쳐. 오, 나이스. 나이스. 잘한다. 오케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야, 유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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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비.
아니, 혼자 해도 이겨요, 저희.
아, 3대1. 그렇지. 와.
와, 안 보여. 안 보여.
아, 이거 못하네. <laughs> 못하는 거 있네, 연지.
어머, 어머. 아이고.
여기 사이로 넘어갔어. 아이고, 죄송합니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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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합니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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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합니다.
게임 해볼까요? 11점 내기. 시작하겠습니다.
Let's go.
해봐요. 아유, 씨.
아, 언니 힘껏, 힘껏.
예, 어우. 와.
우와.
잘한다. 아, 저런 것도 조절이 되는 거였어요? <laughs>
쭉 떨어진다.
앞에.
아, 이거 쭉 떨어진다.
앞에. 앞에.
잘한다, 잘한다. 오.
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1대0, 1대0.
스매싱 때려도 되나?
아, 스매시 때려주세요.
맞을 때 정확히 가운데 맞고 우리는 틱틱 옆에 맞아.
우와.
뒤로 어떻게?
뒤로 쳤어.
뒤로 이렇게.
대박.
어우, 씨.
우와.
우와. 2대 0.
2대 0이라고?
지금도 근데 엄청 봐주는 거잖아요.
야, 우리 11점 먼저 주기로 했잖아.
에?
11점 먼저 준다며. 그런 거 아니었어?
11점 내기로 하기로 했는데?
아, 그래?
그럼 똑같죠? 근데 그게 그거죠?
<laughs> 아, 그런 거야? 점수 좀 잡아주는 거 없어?
5점 잡아줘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 5점은 잡아줘야지.
어떻게 5점 잡아줄까요?
네.
아,
더 잡아줘도 되는 것 같은데.
5점 정도야 뭐.
6점, 6점, 6점.
6점, 6점. 오케이, 6점.
아이. 우와. 오. 아, 죄송해요.
소리해달라. <laughs>
아, 죄송해요.
싸울 수도 있어. <laughs> 잡아야지.
아! <laughs> 아, 못하는 거 있어. <laughs> 아니, 다 잘했더니 발하고. 응.
아! 아니, 아까 족구까지 해서 딱 끝났어야 됐어.
연지야, 족구 멋있었는데 족구 다시 할 걸 그랬다, 야.
잡아! 잡아! 오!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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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또 시작이야, 또 시작, 유미. 유미!
야, 아니, 내가 앞에 들어갔으면 너가 뒤로 와야.
아, 제 뒤에 있겠습니다.
너나 나나 도끼니 기끼니지?
네.
잘한다. 잘한다.
언니, 우리 잘한다.
와, 한 번씩 주네. 코스 주네.
아, 일부러 주는 거구나.
지금 연습시키는 거야. 가지고 놀지.
내 말이. 야! 어우, 씨. 야!
하! 아, 재밌다.
야!
재밌다, 재밌다.
스매싱 한번 보여줘요, 보여줘요.
세게 때려, 세게, 세게, 세게.
세게 치면 안 되는데?
우와! 세게.
야!
우와.
야! 우와. 세게 치면 안 되는데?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진짜 안 보인다.
칠 때 친다고 얘기해줘. <laughs> 준비하게.
언니 너. 이렇게?
야, 저 날개 부러졌다.
날개 부러졌다, 부러졌다,
이거 부러졌다.
응.
부러졌다. 다시, 다시. 다시, 다시.
우와.
우와.
오!
우와.
아.
아이씨.
아니, 아니, 이 볼, 이게.
아이씨.
아니, 아니, 이 볼, 이게.
아, 날개 부러졌어.
이게 부러졌어.
바꿔, 바꿔, 바꿔.
다시, 다시. 이거 부러졌어, 부러졌어.
아유, 아, 부러졌어.
부러졌어, 다시.
다시, 다시.
이거 안 쳐줘?
다시, 다시.
안 쳐줘, 안 쳐줘.
핑계가 참 많아서 좋다.
날개 부러졌어.
핑계 댈 게 많네.
이렇게?
네. 됐다. 야, 우리만 되게 바쁘게 움직이는데?
엄마! 어!
I like to move it, move it. I like to move it, move it. I like to move it, move it. You like to move it. I like to move it, move it. I like to move it, move it. I like to move it, move it. You like to move it.
잉, 잉.
잘한다.
야!
됐다. 됐다, 됐다.
아, 안 넘어갔다.
안 넘어왔어?
안 넘어갔어?
끝났어요.
끝났어. 아, 근데 재밌다.
뭐야, 끝났어?
재밌다.
또 누구야?
잘 대주니까.
아니, 1점 땄어요.
우리 1점 땄어.
1점 땄어요.
우리 1점.
우리 1점 땄어?
네.
선수들은 못 이겨.
올림픽 출전 선수였어.
즐겨봐 E채널.